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을 하나님께서 이 단위에 세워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남선교회 임원기도회로 모였사오니 이 시간 하나님의 놀라신 치유의 역사, 회복의 역사, 다시 일으키심의 역사를 경험하고 체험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남선교회 아버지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있사오니 오늘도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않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를 새길 수 있는 거룩하고 복된 인생 되게 도와주옵소서. 남선교회 회장님과 임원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돌보심이 임하게 도와주셔서 베풀고 나누고 구제하는 거룩한 우리 남선교회 모든 회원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말씀을 증거하는 자나 받는 자나 동일하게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왔사오니 이 시간에 성령께서 임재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초대해 주시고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들 오셨네요. 이렇게 많이 오셔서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오신다고 들었는데 정말 이 자리가 꽉 차게 돼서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저는 봉독해 주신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을 가지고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제자입니다. 나는 제자입니다. 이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을 여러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그 말씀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야훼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야훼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들은 정말 성경에 말씀하신 것처럼 복이 있는 사람들이죠. 반면 악인들의 꾀를 따르고 죄인들의 길에 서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는 사람들은 하나님은 악인의 길을 걷는 사람이다 라고 지적하십니다. 자신의 꾀로 넘어져도 무엇 때문에 넘어진지조차 모르는 그런 사람들을 성경에서는 악인이라고 말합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성경에서 표현하는 길을 걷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헬라어로 믿다라는 단어는 피스튜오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피스튜오.
어, 피스티오라고 하는 이 믿다라고 하는 단어가요, 어, 또 다른 단어로 사용되기도 하는데 그것은 페리파테오라고 불리우는 걷다라는 동사입니다. 졸리지 않기 위해서 한번 따라해 볼까요? 페리파테오. 앞전에 피스티오는 제가 발음이 별로 안 좋으니까 여러분들도 안 좋게 발음하셨는데 좀 더 정확하게 한글로 얘기하자면 피스티오입니다. <laughs> 어쨌든 이 피스티오라고 하는 헬라어가 믿다라는 단어인데 페리파테오, 페리파테오라고 하는 단어는 걷다라는 거예요. 믿다와 걷다 좀 다른 것 같지만 성경에서는 같은 단어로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믿다라고 하는 단어가 걷다라는 대용어로 사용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았던 에녹을 기억하시죠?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성경에서는 기록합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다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오늘날로 얘기하자면 하나님과 산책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데리고 가신 거예요. <laughs> 산책하는 도중에 그대로 하나님 나라에 주님께서 올려버리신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 말씀을 읽으면서 좀 의아했어요. 아니, 왜 잘 걸어가고 있는 사람을 왜 하나님께서 데려가셨을까? 그것이 바로 걷는다는 것과 믿는다는 것은 같은 단어라는 거죠. 하나님을 전심으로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여러분의 각 부서에서 여러분들이 맡은 그런 봉사처에서 앉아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걸어 다니실 거예요. 그죠? 걸어 다니시면서 하나님과 교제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삼십구 절에도 보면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저는 복지사업국의 상담소장으로 온 지 일 년이 채 안 되었는데요. 어, 그전에는 이곳에서도 말씀을 증거하고 했었습니다. 이곳 안디옥 성전에서 제가 장애인대교구장으로 있을 때 여기서 수요 예배도 드리고 여기서 토요 예배도 드리고 했었는데 다시 이렇게 안디옥 성전에 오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어쨌든 어, 그래도 한참 만에 다른 곳에 있다가 와서 아, 왜 하나님께서 나를 남선교회 기도회로 부르셨나를 생각했어요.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를 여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 마음에 우리 남선교회 분들은 나의 제자다라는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나는 제자입니다. 제가 제자라는 게 아니라 저도 제자이지만 여러분들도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제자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따라해 볼까요? 나는, 나는 제자입니다. 나는 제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그렇게 보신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면 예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실까인 것일 거예요. 여러분들 직장에서 다 높은 위치까지 계시다가 퇴직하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지금 현재 높은 위치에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가장 회사 생활하면서 중요한 것이 무엇이었어요? 위에 사람이, 상사가 나를 어떻게 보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그죠? 나를 좋게 생각하면 나의 월급에 공이 하나 더 붙을 것이고, 그리고 나를 별로 좋지 않게 생각하면 그 사람이 마음에 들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어야 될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느냐, 그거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본문의 말씀의 제목과 같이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뭘로 생각하신다고요? 제자라고 생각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저는 본문의 말씀을 근거로 제자는 어떤 사람인지 몇 가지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제자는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본문 삼십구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아멘. 말씀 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좋은 환경과 좋은 시설을 쫓아갑니다. 나름의 계획과 꿈이 다 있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나은 환경을 따라가는 것이죠. 제가 지성전에서 삼공사공 담당 교역자로 있었을 때 이렇게 새로 오신 지체들이요, 이 문 안으로 안 들어오십니다. 이 문 바깥에서 서성거려요. 보통 이제 우리 안디옥 성전 같은 경우는 문을 탁 닫으면 바깥에서 뭘 하는지 안 보이고 또 안에서도 안 보이죠. 서로 안 보이는 위치에 있지만 이게 삼공사공 성전 같은 경우는 대부분 우리 방송실 유리창과 같이 좀 투명하게 보입니다. 겉에서도 볼 수 있고 안에서도 볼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그런데 바깥에서 이렇게 서성거리는 거예요. 아이들 손을 잡고. 왜 저러실까? 들어오세요라고 얘기도 안 들어오십니다. 알고 보니까 자신의 기준에 아, 괜찮다 그러면 들어오는 거고, 아, 별론데 그러면 바깥에서 서성거리다가 그냥 딴 데로 가버리는 것이죠. 하지만 본문에 나오는 제자는 자신의 꿈과 계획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 바로 제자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 함께 가는 것이 바로 제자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이시면 충분합니다. 예수님이시면 충분합니다. 다산 정약용, 정약용 선생, 이렇게 오늘 발음이 이상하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 아시죠? 유배지에 보낸 편지에 보면 자신의 아들들에게 절대로 한양 사대문안을 떠나지 말라라는 편지를 쓰는 내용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서울을 떠나지 말라는 거죠. 여러분들도 여러분 자녀한테 말을 하지 않습니까? 야, 싸다고 다른 데 가면 서울 못 들어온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적어도 그리스도인이라면 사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한다면 예수님이 어딜 가든지 우리는 따라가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어디를 가시든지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제자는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제자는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 장로님께서 기도하셨는지 제가 뒤에 앉아서 놀랐어요. 어, 기도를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한 분이 이렇게 기도 잘하시는 거 보면 여러분들은 이미 제자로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고, 아멘! 예수님 앞에 기도하는 인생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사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사십 절 말씀 좀 띄워주세요. 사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아멘. 지금은 산기도를 다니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지만 제가 대학생이었던 시절에는 산기도 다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어, 목회자이든 성도이든 간에 하나님을 갈망하는 분들이 참 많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또 조용기 목사님의 간증에도 보면은 산기도 가시고 기도원 가시면서 마귀에게 공격을 받았던 그 내용들을 마치 어, 그 굉장한 그 기쁨으로 여기면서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아, 한번 산기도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다 하고 이렇게 작정하고 올라간 적이 있어요. 대학생 시절에 산기도 올라가는 게 참 두려웠지만 밤에, 낮에도 잘 안 올라가는 그 산을 밤에 올라가야 되는데, 여러분 혹시 산기도 가신 분 계셔요? 한번 손 들어 볼까요? 아, 네, 할렐루야. 야, 여러분 아무도 손 안 든 것 같지만 뒤에서 들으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산에 갈 때 뭘 가져가야 될까 생각하다가요, 가방은 좀 번거로울 것 같아서 가방은 놓고 담요를 여기다 탁 옆구리에 꼈어요. 추울 테니까 담요를 옆구리에 끼고 한 손에는 이 성경책, 이것보다 조금 더 두꺼운 성경책을 딱 들었어요. 밤이라 잘 안 보일 것 같기도 하고 또 성경 말씀도 읽어야 되고 찬송도 불러야 될 테니까 성경책을 챙겼어요.
또 뭘 챙겼냐면 랜턴, 이따만한 랜턴 있잖아요. 요즘 잘 나오지도 않는 거, 이따만한 랜턴을 가지고 갔어요. 그 이렇게 간 거예요. 이러고 갔는데요. 항상 산기도를 올라가시는 안수 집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은 교회학교 부감 선생님이었어요. 그분은 간단하게 헤드랜턴 하나 챙기시고 그리고 장갑 하나 챙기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무슨 산기도 가신 분이 장갑과 무슨 헤드랜턴 뭐야, 성경책은 가져가야지. <laughs> 속으로만 그렇게 생각했는데요. 아이고 올라가 보니까 아무것도 필요가 없더라고요. 너무 껌껌하니까 이 헤드랜턴으로 헤드랜턴으로 이렇게 봐야지 보이는 부분마다 이렇게 <laughs> 그 빛이 나갈 텐데 이 손에다가 랜턴을, 휴대용 랜턴을 끼고 있으니까 비치는 곳만 밝고 나머지는 보이지도 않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기도하다 보니까 모포도 필요 없고요. 성경책이 보이겠습니까? 안 보이더라고요. 찬송가도 안 보이고요. 바람이 워낙 세니까 찬송가를 펴놔도 이게 찬송가를 보는 건지 내가 성경책을 들고 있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산에 올라가서 기도한다는 게 이렇게 쉽지 않구나 이런 생각하고 내려온 기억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갈망하는 그 마음으로 제자들이 산에 올라갔잖아요. 감람산에 올라갔잖아요. 그런데 감람산에 올라갔던 제자들은 저와 달랐을까요? 자다 깨다 갔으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었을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제자에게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산에 올라간 제자들한테 예수님은요, 너희들 춥지? 피곤하지? 이런 말씀 안 하셨어요. 예수님은 딱 한마디 하셨어요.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사실 그 밤에 제자들에게 많은 유혹이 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육체적으로 피곤했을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고 싶은 유혹도 있었을 거예요. 그냥 기도하라고 하면 기도하는 척 하면서 자고 싶었을 거예요. 또 동료들과 대화를 나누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겁니다. 또 밤중에 자다가 몸을 움직여서 산에 갔으니 배고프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그냥 기도하는 척, 그냥 따라가는 척 할 수 있었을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도 많은 유혹이 있죠. 우리도 기도한다고 앉아있지만 사실은 기도보다 잠깐 졸 때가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모여서 기도하고 우리가 모여서 교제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세상 교제를 더 많이 할 때가 있잖아요. 신문에 나온 이야기, 어, 그 이야기를 가지고 우리가 이야기꽃을 피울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 유혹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대항하는 상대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지만 그 사람의 배후에 있는 선한 영도 있지만 하나님의 영도 있지만 악한 영으로 여러분들을 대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전신갑주를 취하고 유혹에 빠지지 않고 기도하라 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오늘 많은 이야기들이 있지만 여러분 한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여러분 제자이고 아멘. 유혹에 빠지지 않게 늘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서 악의 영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단호하게 믿음으로 뚫고 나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가지 않으면 제자일 수 없고 기도하지 않으면 제자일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읽지 않았지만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일 절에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제자들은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갔어요. 예수님이 거하시는 곳마다 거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집으로 가자고 하면 마리아 집으로 가시고, 예수님께서 감람산에 가자 그러면 감람산에 따라갔어요. 어디 가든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따라가는 사람들이 바로 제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제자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마다 있으시잖아요. 또 예수님께서 기도하라 하셨을 때 기도하는 사람들이 바로 제자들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따라다녔는데 마지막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바로 직전 그 전날에 잡혀가시던 그날 저녁에 누군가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고 예수님을 끌고 가려고 하니까 제자 중에 한 명이 칼을 들어서 그 사람을 쳤어요. 순간 귀가 떨어져 나갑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어떤 제자가 칼을 휘둘렀다고 말하죠. 그런데 요한복음 십팔 장 십 절에서는 베드로가 했다고 그래요. 왜 요한복음에서는 베드로가 이야기했다고 하고 누가복음에서는 이야기하지 않을까요? 누가 했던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누가 휘둘렀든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이것까지도 참으라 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봉사하시면서 참을 수 없을 정도의 화가 날 때가 있을 거예요. 특히 차량 봉사하신 분들은 더 그러시죠. 여러분들이 마음 가운데 참을 수 없는 그 분노가 올라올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나는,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나는 제자입니다. 나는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나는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끝까지 이것까지 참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신다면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을 따라가고 아멘, 예수님께 기도하고 아멘, 이것까지 참는 거룩하고 복된 인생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일, 이 분 동안만 주님, 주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주님, 오늘 내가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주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이것까지 참는 인생 되겠습니다. 주여 삼창 기도하겠습니다.